그거를 저 촬영 그 오늘 수강 참석하지 못한 원격 있는 사람들에게 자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경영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경영학이라고 하는 것은 예, 우리가 얘기하는 건데 예, 다른 것도 일반적이겠습니다. 우리 이제 우리 한경대학교하고 서울대학교에서는 그 평생교육원에서 하는 것은 연금형 고배당 명품 주식 투자, 그걸 주로 이제 연금형이라는데, 연금형이라는 뭐냐면 고수익, 배당이 많이 주는 주식, 알겠습니까? 은행 금리가 지금 이, 이, 삼 퍼센트 되지 않습니까? 삼 퍼센트면 한 오, 육 퍼센트 이상 되는, 알겠습니까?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면 그, 그런 걸 우리 연금형 주식이라고 했다. 고수익 또 고배당주, 그런 종목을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, 이, 그 배당만 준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이게 움직이지 않는 특성도 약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갖고는 안 되고 최소한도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알겠습니까? 열 개 정도를 해서 그 돌아가면서 그, 그 포트폴리오를 짜야 된다고 보는 거죠. 알겠습니까? 근데 그때는 뭐냐면 그 배당 주는 걸 하든 배당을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되고, 그 배당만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주식이 경매이기 때문에 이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근데 그 주식에서는 사는 사람이 외국인이 주체가 됩니다. 외국인들이. 예. 예, 들으세요.
네, 교수님 여기 사인 좀.
아유, 고맙습니다. 예.